직원 때 아, 정말 말귀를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막 고민했더니 그 선배 하나가 자기가 군대에서 배운 거래요. 복명복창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앞에 그 사람이 한 이야기를 그대로 되물어라. 그러니까 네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지시사항을 들었을 때 못 알아듣겠으면 어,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바로 질문하지 말고, 아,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거에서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셨죠? 내가 들은 것까지라도 확인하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어, 제가 이렇게 지시하는 거예요. 지시를 받는 거예요. 아, 김 피디, 오늘 이 교수 섭외해서 질문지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낸 다음에 그거 출력해서 어, 스캔 떠가지고 그거 철해놔. 예를 들어 이런 여러 가지의 지시를 한 번에 내렸다고 칩시다. 안 들려요. 특히 잘하고 싶으면 더더욱 긴장하면 그때 바로 아, 죄송한데 제가 못 들었는데 이러지 마시고, 아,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이 교수님께 전화를 해서 질문지를 작성한 다음에 이메일로 보내서 내가 기억하는 데까지만 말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물어보면 상대방은 아, 얘가 내 말을 들었구나. 아, 근데 요 부분이 빠졌구나 하고 보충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기억을 못 하더라도 최소한 내가 경청하고 있는 사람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효과는 이 분이 이 내가 이 사람이 한 말을 되풀이함으로써 자신이 내린 지시, 자신이 준 메시지를 다시 되확인할 수 있는, 재확인할 수 있는 어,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누군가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 아, 정말 못 알아듣겠고 힘들면요, 포기하지 마세요. 듣는 걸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경청하시고 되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최소한 내가 말귀 못 알아듣는 사람으로 찍히지는 않을 겁니다.